평강은 좋은 환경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건강한 육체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물질의 풍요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환경이 좋아지면은 평강이 있습니까? 몸이 건강하면 평강합니까? 물질적으로 부유하면 평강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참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게 비록 고난이 있을지라도, 핍박이 있을지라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어떤 박해를 받을지라도, 내가 비록 몸이 병들지라도, 몸이 아플지라도, 내가 비록 가난할지라도, 내가 혹 죽음 앞에 있을지라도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 있다면은 그의 마음엔 평강이 있습니다. 주님이 부어주시는 은혜, 그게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 없기를 바라지 말고, 육신의 병 낫기만을 바라지 말고, 가난을 면하기만을 바라지 말고, 우리는 더 간절히 사모할 것은 주님 은혜를 내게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받을 때 그 받은 그 은혜, 그 기쁨, 그 감격, 우리 구원받을 때 얼마나 기쁘지 않았습니까? 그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 감사하고 감격했습니다. 내가 세상에서 방황하다가 교회로 돌아왔을 때 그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울었습니다. 나도 이제 주님의 교회 안에 한 일원이 됐다. 돌아온 탕자가 기뻐하듯이 기뻐했습니다. 내가 처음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어떤 직분을 받았을 때 우리 너무너무 감사하지 않았습니까? 감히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아서 주님의 교회 안에서 일꾼이 되다니, 정말 우리 감격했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나 같은 사람도 써주시는 주님 은혜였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해서 내 가족 중에 누군가 구원을 받았을 때 우리 주님의 은혜를 찬양했습니다. 내가 지혜로워서 구원받았습니까? 내가 열심히 해서 그가 구원이 됐습니까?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지역의 교회가 세워지고 해외의 교회가 개척되고 주님의 복음이 힘있게 전해지는 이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그 은혜 안에 살았습니다. 어쩌면은 우리가 너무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육신적으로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복음을 안 전하기 때문에, 너무 부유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걸 가졌기 때문에 혹시 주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사라지고 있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 속에 있습니다. 그는 병들었습니다. 그는 너무나 외로웠습니다. 너무 쓸쓸했습니다. 육신적으로는 다 바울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믿음 안에서 충만했습니다. 바울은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은혜가 그 마음속에 넘쳤기 때문입니다. 은혜와 평강. 그래서 바울은 교회마다 교회마다 편지 보낼 때마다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왜냐하면 은혜 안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주님 은혜 전하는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내 마음속에 주신 평강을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평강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했습니다. 로마서 15장 33절 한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16장 20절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그래서 평강의 하나님이 구원받은 사람과 함께 계시고 그렇게 복음을 대적하고 훼방했던 사단은 발 아래 심판하시고 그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은혜를 통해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은혜와 평강이 충만할 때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는 힘도 얻고 용기도 얻고 지혜도 얻고 복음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환경, 더 나은 여건만 원하지 말고 오히려 정말 열악한 여건 환경일지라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을 우리는 간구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이 너는 어서 오라, 겨울 전에 어서 오라. 그 노사도의 그 간절한 마음, 그 애절한 마음 느껴집니다. 그 주님의 마음, 정말 우리 인생을 부르시는 마음, 구원받은 성도들을 부르시는 주님의 마음, 그 마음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인생의 겨울, 시대와 세월의 겨울이 되기 전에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동역자를 부르고 서로 세워야 됩니다. 혹 내게 잘못한 사람이 있을지라도, 한때는 믿음을 버린 사람일지라도 돌이키면 그를 받아주고 귀하게 사용되도록 도와야 됩니다. 겉옷을 가져오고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책을 가져오라. 육신적으로 너무 추웠지만은 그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말씀이었습니다. 인생의 겨울이 올수록, 시대와 세월의 겨울이 올수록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이 필요합니다.